금왕읍 두진아파트 백로 이 차 삽니다. 이 차 이동 삽니다. <laughs> 박정원이 별, 별명을 뭐 만나 전 일 잘한다 소리는 들었지. 만나 시골 생활 일만 하니까 일 잘한다 소리는 들었지 뭐. 애 업어주고 밥 해먹고 뭐. <laughs> 그거지 뭐. 아유, 그전엔 그 조금해서 학교도 안 다니고 그 조금 놀 때는 또 걔네들이 이사를 갔어. 그는 또. 그래서 그 이사 가가지고 아저씨 나하고 한동갑인데 소식도 없어. 또 뭐, 몰라 어디 가서 사는지. 그, 이, 이 만나 일했지 뭐 목화 바르고 가리는 뭐 누에치고 뿅 따라다니고 뭐 어떻게 그렇게 또 나이 먹어서 열아홉에 시집 오니 뭐 그 시간 뭐 할고 자식 가르쳐 보았어. 좀 나이라도 더 먹었으면은 좀 저긴데 그냥 그, 그거요. 만날 밥 해먹고 이따 시집 온 거지 뭐 학교를 다녔어 공부를 했어 마시를 다녔어 뭐. 예, 아이고 아이 결혼 생활이 뭔지 알아. 시골서 그냥 아이고 신랑을 만나시면 어떻게 만나서 살림을 할 거야. 지금 사람들은 다 집 있고 다 그런 결혼하지. 아무도 모르고 그 집이 식구가 몇인지도 모르고 막 웃는 걸 어떻게 알아. 음, 와보니까 맏동생가 그해 애기 낳고 뭐 맏동생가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고 그냥 덮어놓고 시집을 왔으니 뭘 알아. 아이고 중신애비가 그냥 어떻게 그냥 식구가 몇 식구인지 그런 것도 모르고 그냥 왔어. 가차온 서서. 아유. 선봉리, 선봉리에서 태, 태어났지. 그래서 선봉리에서 태어나가지고 봉곡리로 와서 그냥 늙었지 먼저. 다 그냥. 이제 무, 무국 아파트도 하고 생전 이사도 안 댕기고 집에서 살다 말고 집을 다시 잘 짓고선 이제 가서 나가 사는데 십 년도 안 됐어. 한 팔 년 됐는데 그냥 또 길 나가다고 그냥 밀어내고 지랄을 해서 그냥 쫓겨나온 거지. 여기 뭐 알 수가 있어. 우리만 이짝 동네가 양자리라 좋은데 우리가 이만치 밭에다 갖다 집을 지어서 넓고 아주 좋지. 사백 평짜리다. 그랬는데 그냥 그 집에다가 길을 나간다고 지랄하고 동, 동네에서 한 집도 안 나간다고 우리가 해봐. 그렇게 그 가색에다 갖다 집을 지었더니 그냥 그리 길이 나가니까 그냥, 그냥 아이고 아들 하나, 딸 시, 우리 아들은 잘 가. 설거지도 잘하고 뭐, 뭐 치우는 것도 잘 치우고 그래요. 우리 집 와도 뭐 수건 같은 거 그냥 땅에 심 지저분하다 갖다 감추고 걸어놓고 봐. 그냥 그러지. 아니 뭐 저기지 뭐, 뭐 김치 짠지 뭐 그런 거야 다 잘 해지 뭐 먹도록 그거야 뭐 원만한 거야 다 잘해지. 아이고 뭐 다 잘하고 별로 해먹는 게 그것도 여러 가지를 저기 지금 새로 사다 자꾸 해먹어 지금 맨날 김치 짠지 그거 하는 거지 뭐 딴 건 뭐 있어. 그냥 그거 하는 거지 뭐. 그저 알타리나 사다가 좀 하고 그냥 며느리가 김장을 해오니까 떨어지면 겉절이나 조금 해먹고 그러지 뭐. 그냥 그렇게 사는 거지 뭐. 계기는 많이 사다 놨어도 먹기가 다 힘들어서 하기도 힘들고 내 것도. <laughs> 우리 어머니가 나이 열아홉에 시집 오고서 스무 살에 이월 달에 바로 돌아가셨어요. 그래서 어머니 아이고 고상만 하고 그냥 아이고 진짜 어린 동생들 둘이나 있었고 또 아버지가 또 연세도 많았었고 그러니 뭐 아이고 그 사연을 어떻게 다 얘기를 해요. 아유 아주 참 그 얘기를 하면 마음 아픈 건 지금까지도 말할 수 없지. 우리 아버지는 건강이 그래도 건강은 하셔서 팔십일곱에 돌아가시고 우리 어머니는 마흔여덟에 돌아가시고 그래서 고상을 많았지. 아버지도 고상 많고 거기 어린 동생이 시신화 됐는데 큰 동생은 바로 그래도 그 전에 옛날에 장계를 들어서 좀 저긴데 그 밑으로 작은 애들이 그냥 고상을 했지. 엄마 없는 자식이 제일 고상으로 알아 나는. 못 해지고 그 뭐 내가 또 엄청 부모님이 오래 산 것도 아니고 그렇게 돌아가셨으니 뭐 맨날 애 업어주고 뭐 일하라 뭐하라 그냥 그렇게 하다 말았지 뭐. 시집 오고 시집도 왜 이렇게 일찍 왔는지 그때는 그냥 어, 미처 시집 안 보내면 그 집이 색시고 남자고 있으면 나이 먹어가지고 있으면 그 집이 혼초 맥혀서 혼자리 안 들어온다고. 그 전에 그렇게 그것도 숭을 봤어요. 지금은 사십, 오십이 돼도 장가가고 시집가고 다 하던 목사예요. 먹고 살고 땅 파느냐고 뭐 맨날 일만 했지 뭐.
나는 뭐 애도 그냥 저기 논빼미 논두개도 갖다 재워놓고 식구들이 논이 신혼이었어. 그전에는 소도 못 갈고 그냥 소사랑으로 파야지. 일을 해야지. 누가 할 사람 없지. 그러니까 그냥 그런 거 파고 하다가 애가 때를 굴러서 눈꽃 그게 와서 다 공마냥 콕 쳐박혔잖아. 그 그냥 뚝이 꽤 높은 데다가 재워놓고 얼른 그러고. 그러니 지금 생각하면 개미도 많고 얼마나 그, 그가 그럴 짓이요. 그렇게 산 게 그게 마음이 만날 아프지. 뭐 만날 아파 그냥. 그렇게 먹고 뭐 일꾼 얻어서 하려면 돈이 들어가니까 그렇게도 못하고 그냥 그 구매로 가서 파서 그냥 삶아서 그 모를 심으려고. 그전에 식구들이는 그렇게 그렇게 했어요. 처음에는 그래도 서울 가서 고등학교 나와서 가가지고 돈도 불어서 지가 쓰고 그래도 많이 저기를 했지. 이제 결혼도 하고 딸 하나 낳고 뭘 해야죠. 뭐. 저 해줄 말은 많지. 그거 요, 이번에 진짜 내가 아픈 바람에 큰 고생했어요. 그래서 이제 앞으로 돈이 생기면 이제 저, 저다 주려고 그래. 우리 아들은 내가 소원대로 다 해줬어. 그래서 그냥 내가 접대도 해서 나는 지금 죽어도 아무 원 없다. 네가 내 소원 다 풀어줘. 애가 엄청 착했어요. 그냥 그래서 착해서 그냥 아주 그냥 공부도 국민학교에서는 공부도 못했어 그냥. 그래고 그냥 이래서 아니 못해도 그냥 땅만 있으면 농사 지어 먹어도 배부르고 살지 뭐 이렇게 그까지 공부만 하면 살아야겠다. 그래도 국민학교 맞고 뒤에 중학교 들어가면서부터 애가 공부를 하기 시작을 하더니 그냥 공부를 잘한다 그래도 아유 잘하는 놈들은 이제 딴 데로 나갔는데 뭐 못해서 저 하나 묵어서 다니지 뭐 이랬더니 그래도 그냥 충북대학에 가 붙어가지고 그냥 대학 맞추고 그래서 하도 착해서 대학 그래도 잘 맞추고 직장생활 삼십 년 공무원 생활 그래도 삼십 년 아무 탈 없이 참 댕기다가 그래도 무슨 불만이라도 날까 했는데 그렇지도 않고 잘 저기 하고 집안거장도 저렇게 잘하고 뭐 이번에는 또 무슨 뭐 컴퓨터 뭘 배울런지 뭐 아유 이제 얼마나 살아요 살아봤자 뭐 이제 나이가 구십이 다 됐는데 그렇잖아.